에레미야 39장 유다의 시드기아 왕의 제9년 10째 달에 바벨론의 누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에루살렘을 에오싸고 치더니 시드기아의 제11년 4째 달 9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에루살렘이 함락되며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 사레셀과 삼갈레부와 네시장 삼수기민이 네르갈 사레셀은 궁중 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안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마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의 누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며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바벨론의 왕이 니블라에서 시드기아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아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짐을 불사르며 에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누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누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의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바벨론의 누부간 네살 왕이 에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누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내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누부사라단과 내시장 누부 삽스방과 궁중장관 내려갈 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에레미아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며 그가 백성 가운데에 사니라. 에레미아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에 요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수인 에벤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 날에 내 눈앞에 이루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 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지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량물 같이 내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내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에레미아 40장. 사령관 누부사라다니 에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에레미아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요아께로부터 에레미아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에레미아를 불러다가 이르되 네 하나님 요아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요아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요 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보라, 내가 오늘 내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 주노니.만일 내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그만두라보라온 땅이 내 앞에 있나니.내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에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맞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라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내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에 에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이감의 아들 그다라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이감의 아들 그다야에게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들 곧 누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두 아들 요하안과 요나단과 다눔메세의 아들 쓰라야와 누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 다리에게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 다리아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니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모학과 암몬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에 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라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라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가일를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리아의 아들 요한왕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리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문자손의왕 바알리스가 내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내가 아느냐 하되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리아의 아들 요한왕이 미스바에서 그다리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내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내 생명을 빼앗게 하여 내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랴 하니라. 그러나 아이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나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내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